아! 영상 다시 찍었는데, 이 개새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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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걸렸어. 아, 좀. 나 떨어지지 말라고! 됐다.
네가 죽여서 내가
팅.
싫어.
시.
네가 죽여서 죽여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뭔데?
아니야. 아니야.
해봤더라?
열었어. 열어봐.
음, 네가 약간 렉 걸려서 그런 것 같아.
다시 해봐. 방송 여기까지. <laughs>
미친 소리 한다. 아우씨. 아, 오랜만에 한번 몸 좀 풀어볼까? 그대로. 근데 이거 점프 이렇게 잘 만들었어.
진짜?
네가 니, 니 서버가 문제잖아.
태양을.
니 서버가 니 서버 약간 로딩하는 시간 있잖아. 그것 때문에. 끝까지 아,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그래, 날씬이 나, 나, 날씬이 아닌가 보다.
<coughs>
맛있다.
죽기 전에 나와.
들켰군. 느낄 수 있었는데.
난 태양을 피하고 싶.
씨발.
아, 아,
나 전설의 주먹이 될 거야.
아, 미친. 존나 웃겨. 발견 못하고 그냥 가다가, 아, 씨발, 갑자기래.
어, 진짜. 야, 너 진짜.
아, 웃겨서, 아, 플레이가 안 돼.
미친!
와, 아깝다.
미친을.
진짜 옆으로 조금만 갔으면은, 씨.
미친, 미친 것 같다. 나 이제 빨리 들고 가야 돼.
난 제대로 해야 돼.
제발.
아, 나 왜 이렇게 저기 못 가지?
비가 미끄러워서 그런가?
어, 약간 미끄러운 그런 게 있어, 지금. 막 가다가, 어?
지금 떨어졌니?
오씨, 깜짝아. <laughs> 갑자기 나도 같이 떠나는 줄 알았어. 어, 지금 떠나네.
빨리 꺼져. 네 신이잖아, 네 세상으로.
세상을 벌레, 세상에 벌레되게 했다.
어?
우리가 그 번개가 내리쳐라.
아, 제대로 깨자. 오 분 안에 깨자. 지금 삼 분 이십, 이십이 초 찍었거든?
사 단계까지만 있는 게 아닐 텐데.
어, 한 팔 단계 정도 있는 걸로 알, 알거든? 한 세 편 정도 나오겠네.
얼마나? 더? 인정.
제대로 하면 진짜 빨리 깨는데, 그치? 아!
이런 거 많은데, 그치.
아, 씨.
그치. 왜 쳐나?
아, 이거 죽이잖아. 그럼 계속 모르고 내가 저거 누르면.
아, 살짝 좀 깜짝이야.
나 지금 양손이, 양손을 쓰잖아.
왜 안 쓸 수도 있어요?
니는 서버 관리, 관, 관, 관리인.
그러니까 뭐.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우린 똑같은 사람이라고!
아니, 난 너랑 다른 사람이야. 너는 하나의 동물 같은 사람이고 나는 똑똑한 사람이야.
아, 저 미워, 씨. 꺼지라고! 꺼져! 꺼져.
아, 진짜 비 개 짜증나. 계속 미끄러져.
이때문에 한 건 아니야. 여기, 여기 시간이라서 비가 들어오는 거다, 그치, 여기.
아니야. 비 들어와 물새잖아. 하늘섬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물새. 그리고 여기 물 있잖아. 이 물이 흘러서 저기까지 가.
와, 정말 재미난 지랄이야.
지랄
What the!
힘드냐?
아니,
어, 야, 벌써 오 분 지나갔어. 수다 떠는 사이에.
씨.
아, 잠깐만. 딱 이 분만 더 추가해서 깨자. 못 깨면은 <clears throat> 안 돼. 아! 이거 죽는 시간이 더 길어.
아, 얼마나 재밌는데, 너 왜 이렇게 앞으로 와줘, 좀. 어. 아깝다.
응, 보고 있어. <laughs>
어, 맞다.
네 머리 위에 물 떨어져.
아차.
춥대, 미치. 신이잖아. 빨리, 빨리.
뭐야. 어서 오시게, 어리, 어리석은 친구.
아씨. 아, 쟤가 유일하게 나보다 먼저 깼네.
뭐?
나머지는 내가 니보다 더 빨리 깼어. 이거 해골.
야, 아직 안 끝났어. 빨리 와, 무서워. 뭔가 있는 것 같아.
아, 깜짝아.
여기 가봐.
어, 해골물 있어. 오씨, 오.
어? 기다려봐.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야, 해골 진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응.
음. 난 이 점프를 통해 하나를 알았어. 전설의 주먹왕이 필요하다는 걸.
아, 그게 필요한 시점입니까?
네.
음, 주먹이라면
이제 가자.
숟가락 살인마가 되겠어.
간다.
잠깐만. 아니.
아니, 그냥 한 대만 쳐줘도 충분히 가.
하나, 둘, 셋. 나도 그렇게. 어, 진짜 믿었어! <laughs> 신은 죽지 않아. <laughs>
미친.
신은 죽지 않아. 잠깐만, 너무 아파.
오씨. 불을 밝혀라. 진짜 이거 맵 제작자 진짜 변태야.
왜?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이거 막 해골. 저기요, 스폰 포인트요.
네? 했어요.
아, 잠깐만, 여기도 잠깐만, 이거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clears throat> 한번 해봐야지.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이거 왜 이래 갑자기 뛰다가 멈춰.
이거. 돼, 이거?
이거 될 것 같은데. 뛰어봐.
나 못해.
치지 말고.
<laughs> 알았어. 에이, 치. 나 해볼게. 네, 안 되는 걸로.
하지 말자. 안 되는 걸로. 안 되는 걸로. 아, 팔 분이다. 방금 슬로우 모션 지렸어. 야, 이거 되는 거야?
뭐? 아마도?
<laughs> 아마도 안 되는 걸로 보이는데 나는.
뭐 돼. 그냥 돼. 그냥 돼.
아, 쟤랑 맨날 계속 엇갈려. 딱 점프하면서 쟤 치려고 하면 쟤는 딱 움직이고, 씨.
Back to the future.
아, 진짜 하지 마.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오, 되네.
네, 네.
되네. 되네. 또 떨어지. <laughs> 미친.
자연의 사랑.
먼저 간다.
제발. 음.
먼저 간다.
나오겠네, 이거.
트로퍼도 나 개 잘하는데.
드로퍼?
어.
아, 드로퍼는 진짜 잘해. 나 서든에서 칠반 대리팀이랑, 칠반 서든팀이랑 있어. 거기에 드로퍼가 있거든?
병신아, 그거 다르잖아, 마크랑.
아, 들어봐, 드로퍼가 있거든? 근데 걔가, 그 여기, 어디가, 응.
어.
그 내가 제일 박살을 쳤어. 몰라, 내가 처음 했거든, 그걸? <clears throat> 어디가, 이씨. 아. 아, 내가 닭을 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다.
응.
여기가, 여기야.
뭐야, 이거? 어?
여기, 저 위에, 여기, 여기.
아, 여기야?
와, 얼음이라니.
얼음하면 나지. 어, 어떻게 올라가?
음, 너 잠깐만 위를 보고 점프를 한번 해줄래? 너 여기 있어봐. 어, 거기서 위를 보고. 어? 어라? 어. 와, 여기 올라가는 점프, 오. 선생님, 진짜 올라가는 것도 점프맵을 해놨어, 씨. 여기네. 여기네.
아, 이렇게 해놨구나.
씨, 올라가는 것도 점프맵을 해놨어, 씨. 또.
내가 말했잖아, 제작자 변태라고.
야, 여기 횃불을 박으면 참 재밌는 일이 일어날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발광석, 아, 진짜 이거 너무 어두워. 잠깐만, 아, 씨. 안 되겠다.
샷! 아, 아, 맞다.
저래.
시프트! 오, 야, 야, 그.
야, 마인크래프트 밝기로 올리자, 그냥 우리 게임 플레이 할 때.
해. 야, 야, 그 캔슬 눌러.
어, 완전 개, 어?
샷! 시프트! <laughs> 점프하고 시프트!
아, 나 지금까지 진짜 뭐 하면서 방송 찍은 거냐?
뭐야, 야, 뭐. 점프, 시프트! 아, 얼음 탈출맵은 공략이 있어. 진심.
그런 거 누구나 다 알아.
니는 모르잖아. 뭐?
나 얼음 탈출맵 해봤어.
뭐? 야, 안 죽여도 알아서 떨어지네.
일부 떨어진 거거든. 저거 방해 못하게 하려고. 어?
어?
잘 떨어지네, 알아서.
시프트 눌러도 위치가 더블 클릭이니까.
아, 야, 이거 되게 애매해. 애, 애매한, 애매해, 두 칸이, 안 그래?
이거 와, 때리지 마, 진짜.
두 칸이 애매해, 이게. 아.
아씨. 깨자. 우린 할 수 있어. 아! 나 죽었어.
너, 또래.
어, 스폰.
한번 떨어뜨려 볼래?
좋아. 별이 이쁘다. 스폰 위치가 참 기, 기분 더럽네.
놀이구슬.
아씨.
왜 부수?
머릿속에 그리자.
음, 여기 얌생이가 없을까 살펴보고 올까?
있을 것 같은데. 아, 짜증나 이거.
얌생이 같은 거 없다고 합니다.
제작자 똑똑하구만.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야, 제대로 하자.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 이거 영상.
아, 야, 이거 안 돼! 진짜. 우리나라 안 될 거야.
아, 나 진짜 이거 안되겠다. 내가 갓, 갓 컨트롤 보여줘야겠다. 갓 컨트롤.
각트롤?
이게 딱 나만 할 수 있는 그런 틀.
트롤. 아, 컨트롤?
<laughs> 어, 나만 할 수 있는 딱 그런 컨트롤이 있거든.
아, 컨, 아, 트롤. 아니야.
아, 하지마 진짜. 잘 봐. 아, 진짜 저 트롤 새끼야. 아, 아, 방송에서 하지 말아야 할 말 하고 싶다 갑자기.
어, 개꿀이지? 씨발.
씨발, 다시는 못 올라와 너.
죽고 싶지.
아니요. <laughs>
너 신이라 큐?
와, 방금 지렸다.
뭐야?
딱 더블 점프하면서 옆에 있는 저 뭐지 점프 딱 누르면서 시프트 두 번 딱 누르면서 뒤로 가기 딱. 클라스. <laughs> 방금 되게 자연스러웠어.
아!
아니요, 그러지 마.
<laughs> 나 아빠 했는데. 왜 그래? 그러니까 내가 가해자 같잖아.
가해자잖아 이미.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어떡해.
왜? 기다려봐, 내가 살려줄게. 나만 믿어. 동아 믿지?
아, 따따따따따, 무비, 무비, 얼음과 무비. <laughs> 나, 나, 아파, 아파, 아파.
아, 이 새끼.
어, 밀어줘야 잘 간다고.
아, 진짜.
아! 저 인벤토리 자꾸 눌러줘.
그치?
자꾸 니 때리고 싶어져. 그치? 이거 오늘 깰 수 있어.
응, 깰 수 있어.
나 이십 분 내에 가야 돼.
초고속 진행.
야, 아니면 이번 판만 깨고, 아, 깨고. 아, 이거 안 가져, 진짜. 나 갈 수 있는 거 테스트 해야 돼.
갈 순 있어.
야, 여기, 여기서 나 한 다섯 번 해봤는데 한 번도 안 돼. 다섯 번째. 아, 안 돼. 진짜 안 돼. 이게 하려면 꼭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돼.
되겠다. 키 바꾸자. 우리가 제일 아니구나. 그걸로 하면 더 힘들겠구나. 이 키가 제일 편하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초고속 진행을 위하여.
하, 이게 초고속 진행이냐? 어? 죽이는 게? 어, 뭐야?
초고속 진행을 위하여.
초고속.
출발!
오! 오!
이거
이걸
한다!
아니 굳이 드롭 할 필요가 없어. 여기서 할 의미가 없어.
물에 빠졌냐?
어? 안 올라가죠. 야, 이거 안 올라가죠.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물어. 안 올라가죠. 어떻게 빠져나와?
빼빼빼빼
아, 진짜.
빼빼빼 빼빼빼 아! 빼빼.
올라와, 새끼야. 어, 그거 어떻게 해?
아, 위에 보고 그냥 빨리 올라와. 여기 내려와, 좀 내려와봐. 이 사이 여기, 여기 이쪽으로.
아, 아, 씨발.
아, 내려와.
그냥 동물인데 이거. 이게 안 올라오죠?
아, 야, 나 이것도 안 올라가죠.
뭐?
야, 여기 봐봐. 야, 이거 뭐, 뭐지? 내 마크 이상해.
어, 어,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만 기다려줄래?
나 거짓말 하고 왜 이래?
음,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습니까?
우와, 우와, 우와!
왜?
<laughs> 방금 죽을 뻔했어, 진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진짜. 개악마다.
시간이 없는 거예요. 제발!
아하하하.
여기 내가 먼저 간다.
아, 마검 탈출맵 갑자기 생각난다, 이 아템은.
나 마검 있어. 죽여줄까?
뒤진다.
<laughs> 마검 다시 마검으로부터 살아남아라.
너 권력 남용이잖아, 아니야. 근데 여긴 한 방이 안 되잖아.
해줄까? <laughs> 뭐야? 아, 나, 나 탑 떴다. 아.
씨발, 니탑. 죄송합니다.
<laughs> 왜 그래?
잠시. 여기가 아니군.
십? 영.
아닌 것 같은데. 빠이.
아, 뭐, 왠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자. 나는 뭐야? 때리지 마봐. 확인할 게 있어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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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 아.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눈 감고 육 초를 세주세요.
아씨, 뭐야.
십 초만 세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빨리 아저씨. 요즘 시간이 금이라고요. 에?
죽여버려도 되겠습니까?
에? 신이면 다냐고.
네, 됩니다.
어? 똑바로 하라고, 예. 신이, 어, 일을 그따구로 하냐고. 신이면 신답게 행동해야지.
그러면
이런 등신 같은 신을 만나. 아, 빨리.
한번 죽어주시기 바랍니다.
난 꿈이 있었지.
저 계속 좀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이런 등신을 만나.
어, 어, 등신, 어, 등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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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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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가? 빨리 하자.
됐다.
그렇던가?
응.
아, 당신, 아.
뭐야? 나 갑자기 왜 죽어? 나 뭐야, 왜 죽어?
왜?
아니, 갑자기 누군가한테 엉덩방아 찧어 죽은 것 같은 느낌이야.
야. 야, 여기 아래로 내려와. 안 죽어.
너 거기다 뭐해?
<laughs> 여기 dropper야, 이거 아래. 여기 dropper인데 안 죽어. 어디가?
기다려봐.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응, 잘했어.
어, 딱 죽는 높이네.
안 보여, 안 해? 가운데야, 딱 가운데. 정확히. 가운데.
아, 난 거기로 안 가. 응. 아, 제작자 진짜 변태 같아.
왜?
막 딱 내가, 딱 내가 생각하는 그런 있잖아.
왜 제작자 욕하지 마요!
그걸 막 다 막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뭐야, 죽잖아. 어,
안 죽었네.
뭐야. 하, 씨발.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아, 존나.
<laughs> 뭐야, 방금? <laughs> 씨, 이거 페이크 지리네?
자, 제작자.
진짜 좋네. 인정.
아!
<laughs> 빨리, 빨리 가, 쭉 달려와. 뭐야, 뒤질래? 야, 뒤질래?
니 못 가게 막는다. 봐봐.
어? 잠깐만, 카트 좀 타고.
아, 뭐야. 아,
카트에 찧었, 카트에 부딪혀서 죽었네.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야, 아, 철로에 그렇게 서 있으면 위험해요.
살해다, 살해되었다고 뜨는데, 기다려봐.
절대 아니에요. 카트에 의해 살해당했습니다.
<coughs>
끝인가?
어, 이제 끝. 육 단계까지 했잖아.
볼게. 마지막에 있을 수도 있어.
그건 너의 하나의 소망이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
야, 방금 네 멘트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왜 너무 느리네. 슬피, 어, sleep room, zone. Save zone? 자는 거. 저, 설마.
왜? 거기 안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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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리 와봐.
어, 어떻게 와, 이거?
왜 그냥 와.
아니, 막혀있어.
어?
이 개새끼 뭐야.
렉이야? 저.
아직 그거 같은데 나 맵 로딩 덜 된 거.
에빼빼 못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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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되게.
자, 그럼 이렇게 등신 같은 약과 함께한 범생입니다. 그럼 안녕.